Welcome to Game World. 안녕하십니까, 게임월드입니다.
네, 49-10 스테이지 너무 어려운데요. 지금 호감도 엄청 올리고 있고 무장 모집해서 원소 전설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. 지금 49-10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해도 안 뚫리네요. 일단은 투력을 좀 더 올려보겠습니다. 투력이 지금 적당히 올라가 있는데도 지금 굉장히 막혀갖고요. 제갈량까지 써봤는데 다시 조조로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조조가 지금 2성이라서 좀 약한 건지, 지금 제 조합은 최종 조합으로서 지금 조조, 열연기, 여포, 원소, 견이, 초선 이 조합이거든요. 근데 보면은 지난 시간에 이거 잠재력 어떻게 하는 거 알려드렸는데요. 2323, 3232, 11. 이 몸빵을 지금 2, 3번 자리에다가 몸빵이 제일 좋은 애를 넣어야 됩니다. 지금 49-10 이거 깨려면 2, 3번 자리에 저는 초선하고 견이를 넣었거든요. 지금 2, 3번 자리가 굉장히 공격을 많이 당하기 때문에 저기에 몸빵 제일 좋은 두 명을 일단은 막아놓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엔 과연 깰 수 있을까요? 지금 2, 3번 초선 견이 자리 지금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. 공도 한번 써주고, 지금 원소가 지금 간당간당한데요. 원소가 그나마 전설로 올렸는데도 지금 벌써 첫 번째로 전사했습니다. 지금 견이 초선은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죠? 초선이 지금 삼성이라서 그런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. 앞에서 두 명이 몸빵하는 사이에 뒤에서 딜을 넣고 있습니다, 지금. 지금 4대3인데요. 이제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드디어 49-10 드디어 클리어 했습니다. 정말 힘들었는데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